시청자들께서 그넷 맹호 바로 신고합니다. 병장 홍정희는 2019년 7월 1일부로 군대 특집 파트2를 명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시청자들께서 그넷 맹호 바로. <laughs> 여러분들 어떻게 편안한 주말 보내셨나요? 아이고 참, 날씨 엄청 좋았죠, 다행히. 자, 벌써 이제 또 새로운 아침, 또 새로운 달을 시작하는, 진짜 7월이네요. 새로운 달. 새로운 달의 시작을 알리면서 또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을 알리는 월요일 아침이 됐습니다. 또 새로운 아침 됐으니까 홍아는 아침 먹어야 되겠죠? 자, 오늘은요, 군대 특집 파트2 제1탄. 오늘 먹을 메뉴는요, 바로 전투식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거는요, 발열 전투식량, 고추장 비빔밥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일반 전투식량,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처음 먹어봐요, 진짜. 파운드 케이크. 진짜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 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 보통 이거는 야전에서 먹는 거니까 훈련 중에 제가 이렇게 이것도 하려고 그랬어요, 위장. 근데 위장 크림을 살라 그러다가 그냥 말았어요. 너무 오버하는 것 같아갖고. 저희 때는 또 위장 크림이 없거나 부족하면 구두약으로 바르긴 했는데, 지금 이제 구두약을 바를까 생각도 하긴 했는데, 그건 좀 너무 그게 더 오버한 것 같아갖고 그냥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발열 전투식량도 처음 먹어봐요. 처음. 진짜, 진짜 신기하네요, 진짜. 펄펄펄 끓어요. 아, 참. 그리고 이거는 보통 저희가 야전에 나가면 뜨거운 물이 없잖아요. 그래서 대충 그냥 물 부어갖고 놔뒀다 한참 놔뒀다가 먹어도 솔직히 거의 생쌀 씹는 것 마냥 티밥 먹는 것처럼 바삭바삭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처음에는 물을 끓이기도 끓였는데, 끓인 물을 넣기보다는 조금 더 리얼함을 살리기 위해서 그냥 일반 정수물 넣었어요. 찬물까지는 아니지만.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한번 지금 넣은 지 한 2, 30분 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한 30분 정도 있다가 먹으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좀 더 기다려 볼게요. 이거는 똑같이 전투식량처럼 물을 넣고 대신에 이제 발열팩을 밑에 깔고 다시 한번 물을 부어주면 물과 만나는 동시에 끓기 시작해요. 너무 신기해요. 그래갖고 지금 빵빵하고 여기 보면 구멍이 조그만 구멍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스팀이 김이 이렇게 나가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그렇다 이거는 한 15분 정도 가열하고 있다가 먹으면 된다 그랬거든요. 지금 한 15분 정도 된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걸 한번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제 처음에는 팍 끓다가 점점 점점 끓는 게 점점 점점 사그라들고 있어요. 진짜 궁금합니다. 궁금해. 참 신기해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궁금한 건 이 파운드 케이크. 파운드 케이크. 이야, 이런 것도 나오고, 예? 좋아요, 좋아. 이야, 대박. 실제로 이걸 야전에서 먹나 보다, 진짜. 와. 김 나는 거 보이세요? 자, 제가 개인적으로 야채 비빔밥을 먼저 먹어볼게요. 이게 간이 좀 약하니까. 역시 아직 좀 덜 익은 부분이 있어요. 이래야 좀 진짜 전투식량 같지. 약간 생쌀 씻는 느낌 그런 게 좀 있어야 돼요. 그죠? 그냥 찬물 넣고 30분 정도 그냥 그야말로 불리는 거예요. 불리는 거. 익혀서 먹는 개념보다는 불려 먹는 개념인데 나름 잘 불었어요. 잘 불었어요. 실제로 제 기억으로는 모르겠어요. 기억이 왜곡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제 기억으로는 제가 먹었었던 전투식량 크기가 한 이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이건 작은 거고. 저 혹한기 이럴 때는 물이 진짜 차갑잖아요. 그래갖고 그 물 넣어갖고 먹으면 진짜 이거 진짜 훈련이다 이런 느낌 나는데. 근데 유격은 그래도 괜찮은데 혹한기 때는 이를 밥을 안 먹을 수도 없고, 근데 또 먹으면 좀씩 신호 오잖아요. 근데 화장실이 따로 없으니까 땅 파서 싸야 되잖아요. 그래갖고 그래서 변비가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군인들이. 아까 보여드린다는 걸 깜빡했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가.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맛있는 냄새. 이건 약간 싸제 냄새가 나요. 따뜻해요. 이거 혹한기 때 먹으면 진짜 장난 아니겠다. 그래서 혹한기하고 유격을 이렇게 표현한다잖아요. 혹한기는 살고 싶다. <laughs> 유격은 죽고 싶다. <laughs> 유격 때도 저는 장애물 통과 이런 거 할 때 그 하는 코스마다 열애 해갖고 기합 받았어요. 제가 엄청 뚱뚱했잖아요. 그래서 운동신경도 없어갖고 장애물을 제대로 통과해본 적이 없어갖고 다 걸렸어요. 하나하나. 샘 해밍턴처럼 진짜 사나이. 어우, 다 먹었네요. 디저트, 파운드 케이크. 아, 이거 진짜 너무 궁금해요. 이거는 제가 생전 구경을 못 해봤어요. 발열도 마찬가지지만. 야, 이게 야, 파운드 케이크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는데요? 이게 생겼어요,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처음에 입에 딱 넣어갖고 혀에 닿는 맛은 달달한 맛이 먼저 느껴져서 괜찮네? 생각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지나고 나서 이제 씹고 씹다 보니까 엄청 텁텁하고 고소한 맛이 약간 느껴지긴 하는데 이게 뭔 맛이지? 그거 있잖아요. 약간 계란 과자. 동그란 거 계란 과자. 근데 계란 과자보다 좀 맛없는 계란 과자. 야, 이거 완전 건빵인데 이거. 야, 이거 먹으면 이거 목 막혀갖고 이거 어떡하나? 내 몸 안에 있는 모든 수분을 뺏기는 느낌. 힘들어요, 이거 먹는 거. <laughs> 와. 좀 더 제가 음료수를 준비해 놓긴 했는데 이제 이거 다 먹고 이 짜심으로 먹으면 진짜 대박일 것 같아요. 아, 이걸 지금 먹으면서도 계속 머릿속에는 음료수 따는 그 그림과 소리가 계속 귀에서 울려요. 머리에서. 빨리 먹고 마셔야지 진짜. 와. 오늘처럼 이게 이렇게 간절한 적이 없었어요. 스프라이트! 메마른 내 입속을 구해줘! 아, 미쳐버려, 미쳐버려.
스프라이트. 고맙다, 고맙. 잘 먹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홍아는 오늘도 아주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깨끗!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맛있었어요. <laughs> 자, 오랜만에 추억 여행도 해볼 수 있었고요. 나름대로 또 새로운 경험도 할 수 있어서 재밌었고 또 좋았던 시간이네요. 자, 이걸 이렇게 먹다 보니까 이게 발열팩이 나오고 뭐가 나오고 이러면서 좋아졌다 해도 군대는 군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더운 날씨에 오늘도 또 열심히 또 국민들을 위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복무 중이신 모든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또 제가 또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7월 1일. 벌써 2019년도 반이 흘러갔습니다. 반이. 참, 진짜 새해 밝았다고 막 오 이랬던 게 엊그제 같은데, 그죠? 아이고 참나. 자, 오늘은 또 특별히 7월 1일 새로운 달의 1일이면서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을 알리는 월요일이에요. 어떤 약간, 네, 느낌 있는 그런 날이죠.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월요일이기 때문에 저희들 모두 갖고 있는 병 있잖아요. 불치병, 바로 월요병. 자, 여러분들 오늘 월요병 잘 이겨내셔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자, 영상 보시면서 든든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거 안 바라죠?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주변 분들에게도 소개 많이 해주시고 링크 딱 이렇게 간단하게 한 번씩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아침 군대 특집 파트 2 제 2탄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 뵐게요. 차렷! 시청해주세요. 넷! 맹호! 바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